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 잡고 battement과 턴 동작 중에 pirouette라는 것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발레 따라해 보시면서 굳었던 근육이 조금 유연해지셨나요? 그러면 오늘도 SNS 발레리나 되어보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먼저 몸풀기부터 시작해볼게요. 발목부터 풀겠습니다. 바로 와서 풀어주시고 일어나 주세요. 몸풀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탄듀를 먼저 몸풀기로 복습을 해볼게요.
섰어요. 자, 앞으로 쭉 뻗으면서, 자, 옆으로 보면 쭉 뻗으면서 공중에 띄웁니다. 그리고 내려오면서 다시 5번, 다시 쭉 땅끝에 발끝을 타면서 천천히 5번을 만들어주고, 뒤꿈치를 이렇게 바깥으로 뻗는다는 느낌으로 뻗어주세요. 이 동작을 천천히 하면 이렇게 하는데 빨리 하면 힘차게 뻗는 듯한 느낌으로 차주세요. 네, 그리고 옆으로 하나, 둘, 셋. 네. 자, 뒤로는 골반이 이렇게 옆으로 틀어지지 않고 앞으로 그대로 보고 있으면서 뒤로 힘차게 뻥! 뻥! 차주면서 주폭. 이때 무릎이 이렇게 굽혀지면 안 돼요. 천천히 힘줘서 딱 5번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순서를 하면 하나, 둘, 셋 하고 plié 옆으로 하나, 뒤로 놔주시고 둘, 앞에 셋, 뒤로 plié 하나, 뒤로 둘, 세 번 plié 하나, 둘, 뒤, 셋, 앞에 plié 하고 마무리. 음악 틀고 해볼게요. Plié, 뒤, 앞, 뒤, plié.
피루엣이라는 동작을 배워볼 건데요. 처음에 5번을 발 포지션 5번을 만들고 안바, 반아바, 준비 포즈. 준비 포즈는 5번에서 그대로 발끝을 앞으로 놔주시고 팔 포지션은 오른손은 가슴 앞에, 왼쪽 손은 옆에, 시선은 가는 방향으로 보고 준비 시작 하면 이렇게 팔을 이렇게 그대로 벌려주시고 발도 그대로 옆으로 가는 방향으로 뻗어줍니다. 그리고 수스 하면서 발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꼬아주세요. 왼발을. 그리고 오른쪽 회전, plié, pirouette, pirouette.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